지금 미용역에 왔고 여기서 러기지 락커를 찾으면 됩니다. 그냥 그 표시판을 보고 가면 된대요. 여기 갔다가 바로 밥 먹으러 갈 거예요. 배가 어, 너무 많이 갑자기 많이 걸어서 그런가? 맨날 맨날 배고파 맨날. 자 열려라 창고. 동주 봉주.

Six euro. Okay. I I six euro. No, good, good. Six one, euro. Yes, it's good. Six euro. Five. Wow. Ah, oh, okay. Perfect. Okay. okay. Oh. Yes. Ticket. No. Ticket. No, You need one euro. I exchanged the six. Sixty euro. It, it. <gasps> uh. One euro. You need one euro more. One you you euro. Ah, euros <laughs> Ah, <laughs> you Ah, there. 오 오. 아 t h u 오케이. 아오 너무 어렵다. 이렇게 완료했습니다. 사람들 너무 친절해. 하여튼 프랑스 있는 구글 맛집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런트런 다이. Hello. Okay, 12. 아, 12. 아, 이 아, 오픈은 아직 안 했구나. 나한테 니하우라고 하시네. 중국말 하나도 못합니다. 아 사람 너무 많아.

어, 뭐야? 약간 주스같은건데 어우 향이 너무 세요 어우 저거 한번 장조림 고기! 아니면 장조림 고기에요 장조림 집값 그 중국 특유의 그 소스맛? 진짜 게맛표 진짜 못하네 엄청 맛있어 무 녹일 곳이 없네. 여기 뭐 하는데요? 아 카페 갈라니까 카페 가안 보이네 우와 재즈다. 내가 원래 가고 싶었던 재즈 아 재즈 크면 너무 가고 싶은데 때문에 사람들이 막 너무 밀집되어 있어가지고 그냥 뺐거든요? 아그 너무 가고 싶어 그때 커피 한잔 때려야지 땡큐 지금 1시 반이라서 여기서 한 시간 정도 있다가 바토 무슈 타러 가야 될것 같아요. 바토즈 무슈가 좀 일찍 문을 닫는 것 같아서. 근데 비벼도안가고 그만. 음, 한 시간 동안 이거 어떻게 오냐? 아우. 아, 엘페타 아, 어떡해. 너무 예뻐. 아우. 아토무슈의 승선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샌으로부터 파리를 발견하기 위해 저희 유람선을 찾아주신... 다 지금은 월, 1월 28일 이에요 그래서 너무 추워 밖에서 못보겠어 네, 네, 네. 네. 바텀워시 호구 딱 진짜 마지막 날 파리 여행을 마무리 하면서 오기 너무 딱 좋을 것 같다 가이드를 그 붙이지 뭐 않는 이상 그런게 없어서 항상 조금 뭔가 이게 무슨 예용일까 하고 아쉬웠었는데 그런 거 설명을 간략하게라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파리 야경 보기 진짜 최고예요 안에 되게 따뜻하게 잘 되어있어서 편하게 잘 구경을 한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리옹역으로 가가지고 짐을 맡겨놨던 거를 찾고 버스를 타러 가야겠습니다 에펠탑 빠이 안녕 여기 사람이 너무 없어 지금 시간은 9시 10분이고 그나마빠른 야간, 버스를 예매한 건데, 이게, 10시 20분 이에요 네. 아, 시나다. Ce... 아, 무섭네아 사람들 많다 아 신난다 o o o u n 멋있는 언니랑 얘기했다 이제 바이으로 가겠습니다 내일 지금 8시 35분? 이쯤에 내려요 아 꿀잠 자겠습니다